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안 되면 벗어주세요.
예? 집 청소 이제 그만하세요. 뭐야? 뭐야? 우지한 시간표. 사실 애들은 별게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만날 친구가 이름이 낯이 있거든요. 누구죠? 오늘 이모랑 놀 거야? 안 놀 거야? 큰일이네. <laughs> 일단 이모가 뒤에서 붕붕 해줄게. 어미 갈게요. 우지한 출발! 와, 지안아.
응?
어제 비 왔는데 오늘 이제 햇빛이 쨍쨍하다, 그치?
아, 소렌토.
소렌토!
어? 저기에 빨간 거 초록 빛이 나요.
저기 빨간 거 쭉 빛이 나지? 그러네.
자동차인가?
그런가? 지안이가 차를 참 좋아해요, 차를.
저기 물고기.
그러네. 물고기 한번 보러 가보자. 지안아, 물고기다.
저기에 뭔가 가봐요.
아, 그래, 그래. 저기 가봐요. 멈추지 말아요. 우와!
바다다.
바다다! 함께 떠나자. 아, 이거 동요 뭐지? 바다 동요 뭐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한번 가볼까요?
네.
그래. 와, 여기 놀이동산이다.
마차 한번 타봐요.
지안아, 근데 타기 전에 우리 간식만 먹고 와서 탈까?
응?
아침 간식 먹고 와서 타자. 우지안 간식 먹고 우리 마차 탈 건데. 오늘 아침 간식은 자, 우유랑 귤 먹고 그 다음에 자, 마차 타러 갈 거예요. 콧물이 왜 이렇게 나와? 막간을 이용해서 와친 어머니 백. 네, 지안이의 여벌옷. 여벌옷 혹시 몰라서 선풍기. 오늘은 좀 필요 없을 것 같아. 콧물이 나. 우와, 이거는 물통이네.
물통 아니고 샤통.
무슨 통?
샤통.
아, 시아통. 아, 시아통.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지안아, 이거는 뭐죠? 이거 뭐예요? 목걸이 뭐예요? 예?
변기.
<laughs>
다 먹어.
다 먹었어? 간식 다 먹은 사람.
응. 저요. 이제 마차 타러 가자.
아, 마차 타러 가자. 우지안 씨 기다리세요.
마차.
마차 타볼까?
네.
네, 천천히 가세요.
여기 앉아보고 싶은.
근데 문이 잠겨있대.
왜 잠겼어?
왜 잠긴지 이모도 모르겠어.
뭐?
뭐?
이제 내려줘요.
이제 내려줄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뽀로로 만나러 가자.
뽀로로? 아, 뽀로로 갔다.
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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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출발! 출발! 뽀로로! 앞에 보고 뽀로로! 우지야!
야, 야!
잘하는데, 야.
이제 이모가 해.
이모가 하라고? 지안아! 가지 와봐, 지안아! 이거. 여기 들어가 볼까? 이거 찍자, 이거.
이거 직접, 직접.
이거 찍자.
우리 이제 나가자.
아, 이제 나가! 지안아, 나가? 이거 안 찍어? 오, 우지안 잘 뛰는데?
가도 가요.
어떻게 하는 거야, 지안아?
이거? 여기 벨트 꺼내요.
<laughs> 아, 이걸 꺼내야 돼? 아, 여기 있구나. 야, 지안아, 너 혼자 알아서 잘하잖아. 뭐야?
엄마, 쟨 저거 한번 타보고 싶어.
어느 거?
저거. 왜 안 가?
왜 안 가세요? 아저씨!
<laughs>
공 아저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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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우와!
어떤 거 먹어?
어떤 거 먹어볼까? 주먹밥 먹을래? 유부초밥 먹을래?
주먹밥.
주먹밥 한번 먹어보자. 됐다. 오, 야, 너 잘 먹는다. 누가 자꾸 말을 거는 거야.
저기다!
그래. 거기 앉아, 지안아. 나 뱀 여기 뒤에 탔다.
타지 않아.
타지 않아?
응.
분명히 낮잠 시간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낮잠 재워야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네네. 낮잠 재워야 돼. 감다 뒤라고 해가지고. 지안이와 이모의 나들이. 엄마한테 오늘의 하루를 전달할 생각입니다. 얼마나 추억이 될까요? 자, 기력을 다 했어요, 지금. 약간 당 떨어지지 않아?
정신 차리세요. 유모차 놓치면 큰일 납니다.
우지안, 지안아, 일어나. 너무 곤히 자는데요?
내가 봤을 때 오전에 지안이의 힘을 다 빼놓은 거예요, 제가. 근데 문제는 뭔 줄 알아요? 지안이도 내 체력을 다 빼놨어. 저도 자야 되거든요.
어떠셨어요, 오늘?
진짜 느낀 점이 있어요. 무조건 아이 잘 볼 거라고 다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다녔거든요. 그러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육아 체력은 다르다. 따다다다다다. 생명수 같은 분이 지금 오셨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 오후 활동을 하려고 했는데 지안이가 안 깨나요. 오전에 너무 놀아 제꼈나 봐요, 저희가. 제 놀아 제낀 흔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끝입니다. 이제 뭐 했어요? 자유시간 때?
피 마시고요.
예.
올리브영 가고요.
<laughs> 소소해서 조금 눈물 나는데?
어묵도 사 먹고.
아, 나중에 필요하시면 제가 다시 체력을 보강해서 올게요. 가세요. 어머니, 자. 자. 오늘은 해볼래윰 육아를 해봤습니다. 눈이 너무 지금 풀린 것 같지 않아? 아무튼 오늘도 미션 완료입니다. 다음에는 어떤 것을 해볼까요? 지안이 잘 잤어?
응. 빠방 보러 가. 응.
엄마랑 빠방 볼까? 이모랑 빠방 볼까?
엄마 빠방 볼래.